어, 뭐야? 어, 어, 준식이 형, 헐. 어, 뭐야? 어, 준식이 형이야? 아니, 진짜야? 헐! 아니, 형, 어, 대박. 어, 뭐야, 채팅 쳤었네? <laughs> 이거 뭐야? 귓말로 성대. <laughs> 야! 누가, 누가 준식이 형한테 귓말로 성드릴 뻔했어, 어? 어, 아, 준식이 형! 안 이러셔도 되는데. 아, 뭐야? 아, 와, 헐. 아니, 와. 와, 지렸다. 아니, 형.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준식이 형 이렇게 많이, 아유, 열 개 구독을. 고맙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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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다냐.
정섭님 어제 누가 진재승 방에서 오천 쓰고 있더라고요. 외화 수출 막죠.
혹시 그 새끼가 이 새끼인가요? 안 되겠다, 너는. 앞으로 다른 방에 외화 유출을 할 거면은 자기가 가진 돈의 절반만 쏘세요. 나머지 절반은 여기다 내야 되니까. 자, 내놔라. <laughs> 아니, 내놓으라고! 내 방엔 한 푼도 안 쏘면서 이거 씨. 어? 야, 선 넘었지? 이 새끼가 돈도 없다며! 너 이러는 거 아니야! 정부 버리고 첩이랑 노닥거리니까 좋냐? 너 이 새끼 너 잘 걸렸어? 좋더라. 맛 좋더라. 씨발 크크. 오빠맨 요새 막 나가네. 넌 나가야겠다. 어? 이거 아주 막 나가네? 내놔라. 빨리 내놔 이 씹년아. 어? 아니 웅현씨, 아 뭐예요 이거? 어, 대신 내주는 거예요? 아니면 쿨도네야? 어, 흑기사? 아니 근데 이거 쿨도네 같기도 하고. 아니 난 모르겠다. 아, 그래요.
풀어주죠 키읔키읔.
뭐 풀어주죠. 자, 어 그래 빠메나, 다음 생에는 착하게 살아야 한다. 꼭 이제 앞으로 다른 방에 후원할 때는 남은 돈의 절반은 나한테 바칠 것을 생각하고 후원하도록 하세요. 계산.
형섭아, 나 눈이 아픈데 약 좀 넣어줘.
어 그래요? 눈이 아프세요? 제가 또 마침 안약이 있거든요. 누워 계시게 한번 해보, 해드려 볼게요. 이렇게 누워 계시면 돼요. 자, 아유, 눈이 많이 아프셨나봐요. 아유, 제가 약 좀 넣어드려야겠네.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님 씨지를 안 쓰고 현장을 재현하는 모습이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눈이 많이 아프신가 보다. 음.
어, 아, 준식이 형! 안 이러셔도 되는데. 아, 뭐야. 아, 와, 헐. 아니, 와. 넌 나가야겠다. 어? 이거 아주 막 나가네? 아니, 정지가 아니라 이거 다시 뭐, 다시 저기 리방해서 괜찮을 텐데. 아, 영상 다 날아갔네. 재밌었는데. 아, 개빡치네.
그럼 아까 만원 뜯은 놈한테 또 만원 뜯을 수 있겠.
야, 억바메나. 야, 억바메나 다시 한번 해볼까? 우리 그거 아까? 연기 다시 들어가 볼까?
유튜브에 나올 수 있어서 기뻤어요. 앞으로도 응원하고 있겠어요. 진실은 언제나 하나!
아유, ありがとう. 아, I love 니혼, I love 니혼, 愛してるよ. 유튜브에 나올 수 있어서 기뻤어요. 앞으로도 응원하고 있겠어요. 아, I, I 응원 to you, you, 파이팅! 파이트!
웅얼웅얼 거리는 게 내 웅얼 웅얼웅얼할
야, 이 미친년 나가. 아, 이거 유튜브 영상 다시 찍어야 되겠는데? <laughs> 아니요. 아니, 지금 쏘시면 안 돼요. 어허, 배우분들 지금 아닙니다. 아, <laughs> 아니, 지금 아니에요, 배우분들. 지금 아니라니까요. 아, 이 새끼 왜 안 와? 아, 이 이거 지각 존대네. 이 새끼 뭐야, 쭈쭈나야? 너 오기만 해봐라, 너는. 어? 아니, 준식이 형 온 것도 날아갔네.
코트씨 정말 그러시면 안되는 얘기하고 무면허 운전에다가 업소간
아니, 그니까 준식이 형도 구독해줬는데, 아, 이거를 어떻게 엄준식은 오자마자 방송까지 <laughs> 이용시키냐. 아니야, 이거 잠깐만, 이거 트윕으로 되돌릴 수도 있어요.
여자분은 알까 여자 사이버 강간을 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야, 이거 괜찮아. 준식이 형이 구독 선물한 거랑 구독한 거를 다시 틀면 돼. 이거 연기 들어가면 돼요. 자, 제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 뭐야? 어, 어, 준식이 형, 헐. 어, 뭐야? 어, 준식이 형이야? 아니, 진짜야? 헐! 아니, 형, 어, 대박. 어, 뭐야, 채팅 쳤었네? <laughs> 이거 뭐야? 귓말로 성대. <laughs> 야! 누가, 누가 준식이 형한테 귓말로 성드릴 뻔했어. 어? 자, 이렇게 하나 여기서 컷! 자, 여기서 이제 열 개의 구독 선물. 어, 아, 준식이 형! 안 이러셔도 되는데. 아, 뭐야? 아, 와, 헐. 아니, 와. 와, 지렸다. 아니, 형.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준식이 형 이렇게 많이, 아, 열 개 구독을. 고맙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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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다냐. 야, 이 새끼 왔다. 배우, 배우 다 준비 완료됐어요, 지금. 자, 이 상태에서 자, 일단 아까 돈에 하나 틀고. 자, 아까 돈에. 자, 스탠바이. 큐.
형섭님 어제 누가 진재승 방에서 오천 쓰고 있더라고요. 외화 수출 막죠.
혹시 그 새끼가 이 새끼인가요? 안 되겠다 너는. 앞으로 다른 방에 외화 유출을 할 거면은 자기가 가진 돈의 절반만 쏘세요. 나머지 절반은 여기다 내야 되니까. 자, 내놔라. <laughs> 아니, 내놓으라고! 내 방엔 한 푼도 안 쏘면서 이거 씨발, 어? 야, 선 넘었지? 이 새끼가 돈도 없다며! 너 이러는 거 아니야! 정부 버리고 첩이랑 노닥거리니까 좋냐? 너 잘 걸렸어. 좋더라. 맛 좋더라. 씨발, 크크. 오빠맨 요새 막 나가네. 넌 나가야겠다. 어? 이거 아주 막 나가네? 내놔라. 빨리 내놔 이 씹년아. 이거 연기 언제까지 하냐? 살짝 진심 같아서 무서워진다. 연기 아니야.
차우 한잔하니까
장난 같으세요 손님? 연기인 척하는 진짜였던 거임. 어? 아니 웅현씨, 아 뭐예요 이거? 어, 대신 내주는 거예요? 아니면 쿨돈애야? 어, 흑기사? 아니 근데 이거 쿨돈애 같기도 하고. 아니 난 모르겠다. 아, 그래요.
풀어주죠 키읔키읔.
뭐 풀어주죠. 자, 어 그래 빠메나, 다음 생에는 착하게 살아야 한다. 꼭 이제 앞으로 다른 방에 후원할 때는 남은 돈의 절반은 나한테 바칠 것을 생각하고 후원하도록 하세요. 계산. 자, 네, 됐습니다. 그리고 맞다, 눈에다가 약 넣는 것도 날아갔죠? 그것도 다시 retake 한번 해볼까요?
거의 씨, 송대익급 이러.
억지로 수금하는 모습.
아니 이거 영상 아까운데 다시 다 녹화해야죠 이거. 아까 그 돈에 차...
그래. 다시 눈에 약 좀 넣어줘.
야, 다시라고 하면 안 되지. 다시 하는 거 같잖아. 그거 아까 그 대사 그대로 복붙해서 써봐.
절반은 남기자.
아이고, 우리 웅현씨가 이렇게 또. 아이고, 야 이거 개꿀인데? 야 이거 돈이 두 배로 벌린다. 다시 보기 삭제했더니 돈이 아까 그대로 무슨 어 에코 궁 썼는데 돈이 어 야 이거 개꿀 개꿀. 어 피가 복사가 되네.
형섭아, 나 눈이 아픈데 약 좀 넣어줘.
<laughs> 엉덩이 좀 흔들고 넣어줄게. 잠깐만. 야, 야! <laughs> 나 잠깐 <laughs> 하지 마세요.
아니, 야, 이런 걸 후원하면 어떡해. <laughs> 다시, 야, 이거 어디서 땄냐 너? 아니, 강퇴 당했는데 이미? 아니, 밴이나 풀어 이 나 이거 미친 새끼. 와, 이거 실화냐? 안방에서 녹음한 듯 점점. 어허! 형섭님 대본에 업스커트를 한 뒤 패치 붙이는 거를 보여준다도 있던데 이것도 해주나요? 나가? 레알 안방에서 녹음한 소리면 어머니 연락처 좀 알려줄 수 있나? 오호! 내거야. 농담 농담 농담. 잠깐만요. 자, 준비 좀 할게요.
형섭아, 나 눈이 아픈데 약 좀 넣어줘.
어, 그래요? 눈이 아프세요? 제가 또 마침 안약이 있거든요. 누워 계시게 한번 해보, 해드려 볼게요. 이렇게 누워 계시면 돼요. 자. 아유! 눈이 많이 아프셨나봐요. 아유, 제가 약 좀 넣어드려야겠네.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님 씨지를 안 쓰고 현장을 재현하는 모습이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눈이 많이 아프신가 보다. 아유, 제가 닦아드릴게요. 아니, 뭐야! 야, 이거 이상해졌어, 캠이.
눈이 안 보여.
어! 좆됐다! 캠 망가졌어. 안돼! <laughs> 잠깐만. 야, 캠 왜 이래?
와, 몸.
야, 이거 기다려봐. 드라이기로 한번 말려볼게요. 어? 되는 것 같은데? 어, 된다, 된다, 된다. 아, 이거 뿌예. 이거 어떡해. 아니, 도대체 이게 왜 뿌얘지는 거야? 이해가 안 가네. 어, 또 뿌얘졌어. 이거 왜 이래? 뭐야, 이거 또 왜 뿌얘져? 이거 뭐야?
네가 입으로 첫바라 진공 펠라냐나.
아니, 이거 점점 후려져. 우리 형 거 그래 한번 가져와 볼게. 기다려봐. 아유, 화질 이거 왜 있다고요?
와, 소리 존나 크네 식스.
형섭아, 망가진 카메라 냉동실에 넣어놓고 롤 한판 하고 오라고? 병신이냐? 전자기기인데. 근데 거기다 안약을 쳐넣은 거임? 진짜 개빡통 년에 나가? 아, 괜찮아. 야, 이 감성으로 가자. 잠깐만, 저 근데 캠 좀 주문을 해놓고 할게요. 아, 왜 이렇게 씨 이거 아, 조싸구려 사가지고 정말. 아, 이거 기울어졌어 이번엔 또. 아, 이거 개빡쳐. 캠 병신 같아.
제가 한 이십짜리 사드릴까요?
어? <laughs> 아이, 안 그래도 되는데. 그래주면 고맙긴 하고.
한번 설치해보죠.
오케이, 좋아요. 이거 어떠냐고 한번 봐볼게. 이거? 야, 서구야, 그냥 씨 구이공 사줘. 이거 어차피 씨 구이공이랑 이만 원 차이네. 어, 뭐야, 이거 칠만 원밖에 안 하네. 아, 아까 그거 사줘. 아까 그거. 아이, 나 아까 그거. 아까 그게 더 나은 것 같아. <laughs> 오빠, 나 아까 그거. <laughs> 아니, 가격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 이게 뭔가 디자인이 스몰하고 심플하달까? 약간 내 취향에 어울리는 것 같아. 이건 어떠냐고요? 어? 뭐야 이거? 씨 구이 웹캠 화상 카메라 방송캠 세상품? 오빠!
이십 일 주시셨.
나 이거! 아유, 이거 뭐야? 와, 이거 좋다. 헐. 이야, 이거 신상인가봐. 이거라면 안에 들어갈 것 같아. 오빠 나가. 아니 방금 뭐야? 아, 기다려봐 잠깐만. 내가 뭘 본 거지? 오늘 피씨방 참고로 오늘 학교에서 얘들 패고 와서 기분 안 좋음 크을 갔는데 존나 못생김. 참고 개 못생김. 여잼민이년 아마 였을지도. 이 룰루를 하고 있는 거 아니겠노? 그래서 너같이 못생긴 년이 무슨 룰루를 하노? 가서 너 닮은 벨코즈 사기챔 나 해라. 이기 일배 아님 오해의 소지가 있다면 죄송 강조 라고 했더니 울길래 존나 꼴보기 꼴뚜기 아님 어크크 싫어서 먹고 있던 라면 삼양라면이었던가 추억이군. 없고 옴크. 내일 가셔서 보니까 벨코즈 하고 있더라. 어크크크크 개 보신탕 웃기 <laughs> 웃기면 추천고. 아, 그리고 오늘 사실 학교에서 찐따가 대들어서 담배 피고 옴크크 인생이 힘드네 크. 그러니까 심하다는 발언 no no. 중요함. 어이! 이 녀석이 만약 비추를 누른다면 태양의 호흡 제십사 명 히노카미 카구라로 불태워버리겠다. 우리 형이 사이버 수사대여서 너희를 찾을 수 있다. 하하. 비추를 누른다면 내가 너희를 말살하고 파괴하겠다. 이만 물러가도록 하지. 진짜 물러가버림. 비추 눌렀는데 좆됐다 덜덜. 응? 너 곧 히노카미 카구라 쳐맞고 빠빠요. 오! 문프 뭐야! 이게 문프? 적폐청산했구나. 병신 새끼들. 그렇지, 그렇지. 호! 진짜 완벽했다. 인정? 이건 진짜 인정해야 돼. 진짜 이거보다 더 잘할 수 없어. 이게 판테온이지. 엄. 아! 이게 왜 안 먹어져? 빨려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문프 뭐야? 야, 문프 뭐야? 와, 문프도 이 대 일 했어. 문프 이 대 일! 뭐냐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뭐냐? 와, 문프 미쳤는데?
캠 일부러 어둡게 하셨나요?
저희 형 거 잠깐 빌렸어요. 제가 지금 내 캠 고장 나가지고. 형도 방송하냐고요? 네, 형도 방송합니다. 근데 형도 방송하냐고 물어볼 때 무슨 약간 X 바라보듯이 약간 말투가 좀 그렇다? 와, 형도 방송하세요가 아니라 어? 형도 방송? 왜 말이 왜 그러지? 왜 뒤에 따옴표 붙이는 거야? 어? 아니 그렇잖아. 맞잖아! 문프! 문프 보여주나? 문프 큐! 캬! 어? 이거 잡은 거 같은데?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일로 와.
안, 안 되나? 엄. 야, 이 나 왜 처먹어? 점화 걸었는데. 아니, 이발 죽이고 싶네 진짜 서포터 새끼들. 아니 잠깐만, 또 또 또 또 또 또 왜 또 왜 나 top 밀잖아. 아니 뭐하는 거야? 어? 어?
학살 중
아니 이게 맞나? 아니 이게 가능한 거야? 아니 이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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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뭐임 진짜로?
더블 킬.
아니 역시! 아니 저렇게 센 거 보니까 나 확신했어. 저 새끼 에이제트 말고 화이자 맞았어. 이 새끼 맞아 맞아. 아니 어쩐지 십 년 저렇게 셀 수가 없거든. 도핑을 했네 그냥. 말이 돼? 역시 특전사 출신이긴 하다. <laughs> 아 지렸죠?
조심합시다.
엄. 아 이를 반대로 썼어. 씨발. 아 존나. 아 좆같아. 와. 어? 엄. <laughs> 어이없네. 오! 아 까비. 저거 못 잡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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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와, 와! 문도 Q? Q? 와! 아니, 저게 맞냐?
승리.
<laughs> 뭘 이게 버스야! 나 개 잘했는데.
리을이응 뭉크 예거네.
야, 진짜, 아니, 아까 한번 다시 볼까? 아이씨, 어떤 개가 립달립 건드려서. 아니, 다시 볼만 하잖아, 솔직히 이거는. 아니, 그냥 이거 보라니까. 나 진짜 여기서 봐봐. 여기 그냥 지린다니까. 일단 내가 여기서 와드 들고 있다가 여기서 라인을 원래 딜교할 수 있어. 화, 여기 얘랑. 근데 딜교 안 해주고 이렇게 밀고 이 시간을 만든 거야. 여기다 이제 와드를 딱 박고 딱 박자마자 오잖아. 어? 여기서 빨리 딱 뽀삐 시야 확인하고, 아 뽀삐 이 걸레년 이 비치년 여기 날 잡으러 왔구나. 그래서 뽀삐 인지하면서 플레이하면서 여기서 Q로 이렇게 라인 딱 하고 라인 여기서 이렇게 짝짝짝짝 하다가 보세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지랄을 하는 거야. 텔로 이제 이, 이타 맞추고 들어와. 근데 여기서 딱 뽀삐가 아무리 봐도 이거 벽궁 각이잖아. 바로 그냥 딱 하고 풀도 바로 안 써. 풀도 바로 안 써. 이러고 있다가 여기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냥 이거 이 대 일로 씨발 여기서 여기서 게임 거의 끝났다고 보면 돼. 아 문도 더블 킬. 아 볼걸. 아 몰라, 내가 잘한 것만 보면 되지. 아니 문프 여태까지 날아먹은 거 한두 번도 아닌데 거기서 하나 잘했다고 하면 그거 칭찬하려고 뭘 봐 또 그걸.
퍼스트 블러드.
모두 과거의 무덤.
컷.
오늘 캠 황달 걸린 놈 마냥 울었네.
두려움이 널 강하게 하리라.
엄. 야, 잡아줘. 나이스 나이스.
도저히 막을 수
그렇지, 잡자. 알았어, 네가 알아서 잡아.
우리가 극복한 시련, 지금의 우리를 만든
엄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안녕, 바이. 어무이. <laughs> 아, 어무이 외쳤어야 되는데. 아, 왜 지랄이야 이거. 돼지고 싶나 씨. 그러다 대가리 깨진다.
이 창으로 저들의 공복을 받아내.
나 왜 지랄이지? 죽어 이씨. 짜증나게 하고 있어. 오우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두세 년. 아, 맞다. 럼블 유칼이었지. 아, 나도 모르게 그만 음, 심한 말 했네. 어.
날 꺾을 순 없다.
뭐해 이 병신아. 얘 이상한데 이거? 와! 와, 너 돼졌냐 혹시? 와, 존나 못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스킬 한 번 삥 날 때마다 엄마가 죽으면 대체 엄매를 몇 명 만들어 와야 하니.
<laughs> 하지 마세요. 어, 상대 써냈나. 후! 상대 탑에게 벽을 느끼게 해줘. 개명수답이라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와, 내 보 분석하게 따르면 이 새끼 다음 판하고 외식 핑계로 방종함 레알. 나가. 논리 있는 사람이 총을 쏘면 타당타당. 어, 크크크. <laughs> 와, 정말 재밌어요. 하품하는 거 지린다. 저기서 산소를 채우네. 너 뒤질래 진짜? 야, 이 새끼 왜 그래 너? 너 일부러 그러지. 뒤지고 싶냐면서 뒤에서 숨는 거 지렸다. Good good. 나가. 캬, 여기서 화를 내네 지린다. 캬, 이걸 죽네 지린다. 캬, 도배 지린다. 이걸 세 줄 넘게 쓰네. 씨발 이거 아주. 캬, 화내는 거 지린다. 여기서 욕박을 각을 보네. 존나 지리네 지. <laughs> <laughs> 야, 적당히 해. 어? 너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사람이 왜 그래? 새끼야, 족박톡 지라 빠는 척하면서 돌려도 모를 줄 알았는데 대학 나온 려는 처음 보지? 크크. 나가 자퇴했습니다. 어, 그렇지. 와, 이걸 끄네. 인정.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왜 내가 내가 왜 갈리오 잡았죠, 님들? 나 갈리오 뭘로 잡았냐? 난 분명히 룰루한테, 난 룰루 때렸는데 쟤 왜 죽어? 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뒤졌나 이씨. 어? 잘못 쏜 것 같아. 어?
적을 당했습니다.
어? 아니 왜 나 스킬이 안 눌러지지? 아 진짜 안 눌러졌어. <laughs> 어? 나이스 이니시! 이야, 지렸다! 이게 판테온이지.
전장의
이야, 이거지. 와우! 개지렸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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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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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야, 슬로우 실화냐, 씨발?
전장의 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깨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진짜 비에고 유치와 존나 얼탱이가 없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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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씨발년이 어딜 도망가. 왜 왜 왜? 뭐가 안 잘려? 뭐 했어? 아, 매니저 이 새끼 일 안 해! 어? 아, 탱글다이 보러 갔다고요? <laughs> 탱글다이는 야정 고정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나도 즐겨봐요. 야, 최근에 제로투 잠깐 봤는데 지리긴 하더라. 뭘 버스야! 아니, 나 잘하지 않았나? 버스도 못 타서 부실인 새끼들 있지. 야, 진짜 내 속을 울렸다. 이거 거의 매니저급 발언이었어. 아니 그니까 이 새끼들 막상 일반 게임 십참하면은 뭐 이런 새끼들은 어디서 굴러온 건지 말도 안 되는 플레이만 하는 놈들이 와가지고.
팩트 김십석 진짜 지가 잘했다고 생각하면 잘한 거 같은데. 이 아니고 지랄발광하면서 잘했다고 개거품은 이응이응.
<laughs> 아니 닥쳐봐. 아니 기억이 안 나서 그래. 내가 근데 나 초반에 뭐, 뭐 했더라? 나 기억이 안 나네. 아 몰라! 잘했어. 아니 그냥 잘했다고 하면 되지 뭐 그렇게 하나하나 세세하게 들어가. 또 빨아대니 좋아서 소음순 바들대는 것 봐. 크크. 이래서 얘가 존나 귀여워. 나가 이씨.